뭐 다 표정들이 막 똥 씹은 얼굴들이요. <laughs> 맞죠? 예, 너무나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말 다른 데 행사 갔다 오시는 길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소중한 발걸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우리 구대영 가수님도 오늘 처음 뵈서 너무나 반갑고 고맙고 제가 덕분에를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그리고 우리 나팔박 가수님, 제가 나팔박 가수님은 몇 번 뵀어요. 예, 몇 번 뵀어요. 그래서 체구도 좋으시고 참 미남이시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셨는데 오늘 이렇게 직접 뵈니까 진짜 더 미남이신 거요. 혹시 이렇게 잘생긴 분들은 다 짝이 있으시겠지? 네? 없어? 지금 저 솔로라고 외치시는 이 나쁘신 <laughs> 그래, 어디 가서 하긴 그래요. 어디 가서 80, 90대 할아버지도 결혼하셨어요. 나 혼자야. 결혼 안 했어 이러시더라고. 그게 남자 심리인 것 같아. 그치? 어쩌겠어. 또 이쁜 것들 앞에서 보면 또 그럴 수밖에 없어. 그치? 이렇게 이쁜 거 보고 그런 소리 안 나오면 그건 말도 안 되지. 나 그것도 웃기네. 우리 여기 유명하신 우리 전국노래자랑 여기 우리 선생님 잠깐만 일로 나와보세요. 선생님 일로 잠깐만 나와보세요. 네? 선생님 일로 잠깐 나와보세요. 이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우리 박서진 노래할 때도 막 뒤에서 막 이러시고 우리 가수님들 이분 때문에 가수님들이 힘이 나시는 것 같아. 예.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이분이 대단한 숨은 공이 계신 거예요. 그죠? 저는 전국노래자랑 보면서 야, 저분 만나면 언제 사인을 한번 받아야 되겠다 그랬는데 사인을 오늘 한번 해주실래요? 사인 말고 제 가슴에다 해주세요. 자, 여기다 해주세요. 어머. <laughs> 우리 정말 이분 덕분에 우리 가수님들도 힘이 나고 이렇게 열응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이제 운동 삼아서 다니시고 재밌으시죠? 재미지시죠? 이렇게 즐기셔야 되는 거예요. 내일을 즐기셔야 되는 거예요. 그치요? 이렇게 다니시면서 하루 종일 이거 운동, 이거 이 건강에 도움이 됐나요? 많이 도움이 되셨어요? 그래서 그런지 혈색이 굉장히 좋으시네. 춤을 많이 추시고 그러셔서 그런지. 어쨌거나 우리 가수님들 사랑 많이 주시고 혹시 오다 가다 우리 그지 새끼들 보골랑 응원 주시고 지나가면서 각설이 한번 흔들어 주시고 이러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명찰이 대체 몇 개예요? 명찰이. 저 검찰청 명찰, 뭐 경찰서 명찰, 하나는 교도소 명찰이네. <laughs> 이렇게 예, 너무나 정말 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감사한 분이고 이렇게 다니시면서 내 즐거움은 내가 찾는 분이 바로 이분이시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그냥 건강하시게 아프지 마시고 식사 드시는 거 잘 드시고 다니면서 우리 가수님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천세만수를 누리셔야 돼요. 아셨죠? 이렇게 좋은 세상 그냥 가시면 아깝잖아. 그치요? 더도 말고 오라버니 제가 관상을 딱 보니까 오라버니 176세까지 사시네. <laughs> 믿거나 말고는데 운명은 뭐 제천이라고 그치? 하늘의 명에 따라야 돼. 그러나 사시는 날까지 이렇게 건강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우리 양사님 후원 감사합니다. 그리고 흔들리는 사랑 영심아님 노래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보시오. 사랑아 사랑 흔들리는 마음 나도 알아요. 내 마음 어떡하나요? 그대야 사랑 다 못했는데 냉정히 떠나갔다니. 소중했던 우리의 시간 그 사랑도 소중한가요? 다시 생각해요. 마음을 돌려요. 속절없이 보내지 않아요. 사랑아 사랑아 가지 말아요. 사랑아 사랑아 마음 돌려줘요. 또 다른 누군가와 사랑한다고 나는 당신만 찾을 거예요. 소중했던 우리의 사랑 그 사랑보다 소중한가요? 다시 생각해요. 마음을 돌려요. 속절없이 버리지 않아요. 사랑아 사랑아 가지 말아요. 사랑아 사랑아 마음 돌려줘요. 또 다른 누군가와 사랑한다고 나는 당신만 찾을 거예요. 사랑아 사랑아 가지 말아요. 사랑아 사랑아 마음 돌려줘요. 또 다른 누군가와 사랑한다고 나는 당신만 바랄 거예요. 나는 당신만 버릴 거예요. 박수 한번 주세요. 흔들리는 사랑. 몇 번 안 불러봤는데 요즘에 열심히 좀 실방에서 좀 많이 좀 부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흔들리는 사랑 아시죠? <laughs> 우리 프로수님, 어제 전국 건설기계연합회 대전 프로수님 김현 가수님의 우리 팬클럽 부회장님이십니다. 네, 어떤 후원을 주셨는데 감사드리겠습니다.